네, 일단 어, 어우, 목소리가 어, 그렇게 생각 좀 말씀드렸던 이유가요. 어, 이렇게 딥한 건 아니었고요. 근데 제가 어, 뭐랄까 조금 작품을 수는 많은데요. 이게 예전부터 좀 뭐라 그러지, 제가 처음부터 좀 어, 많은 거를 알지 못하고 들어왔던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질문과도 좀 비슷한데 좀 인지도가 쌓인 상태에서 어, 좀 뭣도 모르고 들어왔다가 뭐 이렇게 해서 그럴 수도 있는 상태였는데, 제가 뮤지컬을 처음 접하면서 아, 이거는 제가 평생 하고 싶다. 어, 이거는 너무 하고 싶다라고 그냥 너무 욕심이 생기는, 생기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십 년째 쭉 여러 작품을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좀 많은 거를 옆에서, 바로 옆에서 지켜보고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좀 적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면, 어, 형님 이 삼총사라는 작품을 하면서 제가 나이가 서른아홉이지만 어느덧 다시 옛날에 막내로 돌아간 느낌이 나더라고요. 막내로 돌아간 느낌이 나고 연습을 하면서 제가 하는 모든 거를 선배님들이 지켜봐 주시고 정말 디테일한 손동작까지 지-, 지켜봐 주시면서, 어, 좋은 말씀 해주시고 이렇게 배워가면서 하게, 되, 하게 되다 보니까, 어, 삼총사를 통해서 제가 이번에 연습 기간 동안 제 자신이 약간 느끼기에 좀 많이 성장하지 않았나라는 저 혼자만의, 예, 좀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 하면서 다른 작품을 만나더라도 좀 이런 마음가짐, 이런 오, 요번에, 어, 삼총사를 통해서 배운 것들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막 들어서 다음에 또 어떤, 어떤 작품으로 만나뵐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게 고스란히 녹아 들어가지 않을까, 예, 저 혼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이게 성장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성장하는 게 아니라 가끔 이런 식으로 톡톡 튀어서 성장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번 계기가, 예, 그렇게 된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